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쓸시잡 진행을 맡고 있는 박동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김문교 대표님께서 극심한 몸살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서 진행하게 됨을 용서 바라겠습니다. 저희들 알쓸시잡을 진행하면서부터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대전에서 유일한 그러한 그 시사 프로그램이다 해서 반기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내용을 조금 더 충실히 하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좀 더 많은 내용, 폭넓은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러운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2호 알쓸시잡을 진행을 하면서 사람 이름을 세 가지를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서 잘못 드린 게 그 전광훈 괴물의 대변인을 고민정 의원으로 했는데 고민정 의원이야말로 오세훈 의원을 제낀 그야말로 굉장한 우리들의 그 히어로인 아니겠습니까? 그 고민정 의원이 아닌 강연재 씨임을 그 전광훈의 양딸 강연재님을 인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건진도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건진도사가 아니랍니다. 물론 이분이 어느 조계종이든 태고종이든 어느 종족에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건진법사라고 불러달라고 <laughs> 하더군요. 법사가 바로 어떤 그 중을 얘기하는 건데 뭐 때문에 건진법사라고 불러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건진법사라고 불러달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건진법사로 수정을 합니다. 또 천공 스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양반은 또 스님이 또 아니래요. 천공 스승이라고 불러달랍니다. 이 세 가지를 제가 크나큰 실수를 겸한 것 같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세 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 돈 수백 배 사과드리면서 혹여 존심의 상처를 입었다면 하회와 같은 아량으로서 용서해 주시길 빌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테마로서 여러분에게 이준석 열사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열사를 여러분들이 잘못 알아가지고 혹시 독립운동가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열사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열받게 만드는 사고뭉치입니다. 자, 이준석이라고 하는 이름이 과연 국민의힘에서 활력소가 될까 아니면 블랙홀이 될까 하는 호불호가 상당히 많이 갈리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럼 오늘 이준석에 대해서 한번 낱낱이 한번 미주알 고주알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서 이준석은 1984년 5월 1일 날 신설동에 있는 모 산부인과에서 태어난 거는 내 큰딸이고요.
이준석은 1985년도 서울에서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컴퓨터과학 학사입니다. 혹시 하버드대학교 나왔으니까 석사나 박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분은 분명히 학사가 맞습니다. 이분이 하버드 재학 시절에 있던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죠. 페이스북 개발자인 더스틴 모스코비츠하고 그 다음에 앤드류 맥컬럼하고도 같이 교류가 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페이스북 계정을 만드는 상태에서 한국에는 싸이월드가 있으니 너희 페이스북은 망했어 라고 얘기를 자신 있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싸이월드가 폭망해버렸죠. 자, 그리고 자신의 이 하버드 대학교 출신이라는 것을 갖다가 굉장히 갖다가 자부와 긍지를 가져가지고 100억을 준다 해도 바꾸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다만 배우 김수현하고 얼굴은 바꾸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준석 얼굴이 훨씬 더 동글동글하고 이쁘고 귀엽지 않을까요? 근데 본인의 매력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좀 자기 매력을 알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미군 명문대학교 출신이라는 점은 현재 논란이 그 페미니즘이라든지 공정 이슈에 관한 논쟁으로서는 정체성, 그 어떤 정치 올바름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메리트가 있는 유리한 고지라고 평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준석이 처음에 정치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2011년 12월에서 박근혜 한누리당 그때 비상대책위원장 비서실장이었던 유승민 씨하고 이준석 아버지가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승민 의원실에서 2004년 6월부터 8월까지 입법보조원의 인턴을 거쳐가지고 인맥으로 정계에 입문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뭐 그 뒤로 나오는 얘기 중에서 하버드 대학교를 뭐 노무현 재단에서 갔다는 등 뭐 기타 등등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이거는 명백한 가짜뉴스입니다. 노무현 씨가 대통령에 당선된 시기가 2003년도인데 이준석은 2002년도에 입학을 했죠. 어쨌든 그 2004년 14년도 4월 6일 날 새누리당을 바꾸는 혁신위원회 위원장 시절 때 박근혜 그 경제 교수역을 맡고 있었던 이혜훈이 공천이 탈락이 됐었습니다. 이때 김종인, 이상돈 등과 함께 비상대책위원들이 공천 촉구를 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어떤 움직임을 보였을 때 이준석 씨가 앞장서서 박근혜한테 가서 따지러 들어갔다고 그랬어요. 근데 박근혜 위원장이 딱 한마디를 했답니다. 저보다 이혜훈 의원을 더 잘 아세요? 요 한마디에 그대로 바로 꽁지 내리고 내려왔다는 사실. 그리고 또 그대로서 김종인과 그 다음에 이상돈 씨가 위로를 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죠. 자, 어쨌든 2016년도 20대 총선, 그리고 2018년도 재보궐선거, 2020년 21대 총선 모두 노원구 병에서 새누리당, 바른미래당, 미래통합당의 당적으로 연속 3연패했습니다.
이후 지상파하고 종편 방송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높였다는 것이 지금 이제 오늘까지 있는 이준석을 만든 계기가 되는데, 2021년도 국민의힘 제1차 전당대회 당대표로 출마를 했죠. 이때는 뭐 역선택이라는 그런 어떤 가짜뉴스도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센세이션을 일으켜서 최고의 역동적인 그런 어떤 후보로서 36세의 나이로 헌정사상 최연소 30대 그리고 최연소 제1야당 대표로 선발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20대 대선 결과에 따라 가지고 이제는 제1여당의 당대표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한 가지로 또 더 꼽사리 끼자면은 야구를 무지하게 좋아한답니다. 삼성 라이온스의 열렬한 팬이라고 그래서 현재 한국 독립야구연맹 총재까지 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분이 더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죠. 그때 여러 가지 별명을 얻었다고 그러는데요. 뭐 게임의 법칙 때는 한국판 후쿠나카라는 별명도 얻었었고, 롤브레이커 이후에는 출버넛이라는 별명, 그리고 그랜드 파이널 탈락 후에는 탈락자라는 별명이 있었고, 썰전 하차 직후에는 미혼이라는 별명이 있었답니다. 마지막으로는 선거에 앞뒀다는 그런 것으로 해서 연계연두에 둔 것으로 보는 상계동이라는 아주 별명의 부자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이분이 또 한 가지 또 재미있는 것이 밀리터리 덕후라고 그래요. 그래서 군대 관련된 것을 굉장히 많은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유영원의 군사세계의 초대 멤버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국의 밀리터리 덕들의 영원한 떡밥 라팔 논장에서도 굉장히 큰 활약을 했다고 하는데, 그 강적들 시절에 그 멤버인 함의병, 박종진과는 아직까지도 친분을 유지하고 있고 보수 성향의 인물들하고도 계속 교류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참 문제 많은 사람들과 같이 유유상종 초록이 동색으로 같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그 일지를 이렇게 보면은요, 우선 정계 입문 이전 그리고 정계 입문 후, 그 다음에 당대표 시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줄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정계 입문 이전에는 전철연과 관련 트위터가 굉장히 논란이 있었죠. 2010년 5월 작성된 것인데 전국 철거인 그 연합회 철거인들이 시위에 대해서 전철연이 얼마나 정의로운 단체인지 모르지만은 두 달 넘게 서초이동 저녁을 쩌렁쩌렁 울리면서 시끄럽게 하는 건 진짜 미친놈들이 아닌가 싶다라고 강한 불만을 내세웠죠. 비대위원 선임의 걸림돌 곧바로 되니까 곧바로 층간소음에 대응하는 소시민의 짜증 트윗 정도로 이해해 주십시오라고 그 꼬리를 내렸고요. 그리고 철거민이 아니라 전철연의 얘기라고 궁색한 변명을 내세우게 됐는데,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장애인 그 통행권 보장 지하철 시위와 논란해가지고도 역시 약자 혐오와 시민 갈라치기 하는 그런 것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의 그런 어떤 저기 생활을 이렇게 보면은 본인의 어떤 태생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가서는 자기들의 팬덤, 그리고 자기 자신이 갖고 쌓아왔던 그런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어떤 고정 팬을 확보해 나가는 그러한 어떤 그 수순을 걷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새누리당 비대위원 시절에요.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 이전이죠. 위안부 피해자는 이해 당사자라는 말도 했었고, 청와대 문건을 또 파기했다는 그런 말도 또 유언비어처럼 내세웠었고요. 국무복무기간을 단축하자라는 논란도 있었고, 자유한국당 해산청원의 의혹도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 마포 근처에서 5인 이상 집합금지 금지를 갖다 위반을 하면서 이분이 또 술을 자셨던 것이 문제가 됐던 적도 있고요. 그리고 문재인 참수하는 만화에 대해서도 직간접적으로 관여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시에는 어떤 논란이 있었냐면은 김무성과의 회동을 했다 이렇게 거짓 얘기를 했던 것이 그것이 드러났고요. 그 다음에 안철수를 비하했다는 것이 또 하나의 화제가 됐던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람은 항상 화제를 몰고 가는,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는 그런 탁월한 언동의 힘이 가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국민의힘 대표식에는 또 더 많은 그런 어떤 일지가 있습니다. 따릉이 있죠. 그걸 타고 가면서 헬멧을 안 쓰고 다녀가지고 한번 또 문제 있었고요. 두 번째는 한기호 의원의 당시 그 당 사무총장 인선에도 상당히 많은 구설수에 올랐던 것이 있었고, 여성가족부와 통일부를 해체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한참 대선이 한참일 때 반중 노선을 앞장서 가지고 그 갈라치기를 해서 그러한 어떤 표심을 얻는데 또 나름대로의 팬덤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윤석열과의 또 갈등을 또 꽤 빼낼 수가 없죠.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자기는 지구를 떠나겠다. 뭐 첫 번째 몽니를 부렸을 때 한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서 이준석 대표하고 녹취록을 갖다가 지금 그 유출해가지고 언론에다 흘려버리는 그런 일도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 홍범도 장군 유해 대전 그 저기 현충원에 안장될 때 그 스마트폰을 보면서 장난질 치고 있었던 또 문제가 됐었고요. 행동 거지 하나하나가 참으로 정제되지 않고 참으로 문제가 많은 그러한 이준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MBC 100분 토론에 나가기로 해놓고 펑크를 냈어요. 얼마나 방송을 하면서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또 송영길이라는 동물이라는 말을 했죠. 이분은 도대체 의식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기초위원들은 말만 잘 들으면 된다는 비하 논란도 엄청나게 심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당무 거부했었죠. 자기 마음에 안 들으니까. 그리고 우리 고3이 민주당 고3보다 낫다. 대한민국 고3이 민주당 고3이 있고 그리고 국민의힘 고3이 있습니까?
정신머리 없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래도 국민의힘 대표니까 김건희의 그 어떤 그 여러 가지 문제점, 줄리 문제, 그 다음에 콜걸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허위 이력, 거기에다가 저기 도이치모터 사건까지 상당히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결국 가서는 김건희 경력 위조를 갖다가 옹호하는 발언을 해가지고 또 한 번 구설수에 올랐었죠. 그 안철수하고도 국민의힘의 당과의 갈등에도 일목요연하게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고인을 모독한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안철수 관련해가지고 댓글로 조롱도 했었죠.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 배신자들을 갖다가 그 단죄를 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한참 핫 이슈로 대두되어 있는 전국 장애인 차별 연대 지하철 운행 반응의 사태에 대해서 비판을 가했다는 것. 이분은 그러니까 자기의 논리를 위해서, 자기의 팬덤을 위해서 어떤 수단과 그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든 그 결과만 좋으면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나도 안타깝기 그지없는 사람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라고 말씀드렸고, 이분이 바로 앞으로 제1여당의 대표가 된다. 생각만 해도 저는 끔찍합니다. 그리고 또 동생의 이재명 그 친형 의료정보를 그 입수하는 경위가 동생을 통해서 입수했다는 얘기들 나왔었죠. 그리고 현재 그 이준석 아버님의 농지법 위반 사건도 지금 하나의 그 묻혀져 있지만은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준석의 어록을 한번 또 보면요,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 당신이 해고되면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다는 말에 누가 동의하겠냐? 이게 민노총한테 한 얘기죠. 내가 저번에 느낀 건 아름다운 패배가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패배하기를 되게 싫어하는, 그리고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죠. 의미를 만드는 게 목적이다라는 얘기도 했었고요. 적당히 설명했으면 알아듣는 것도 민주주의의 기본이다라고 어떤 그 외골수적인 그런 발언도 했었습니다. 선거 시스템을 부정하는데 왜 동조하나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느 쪽으로 튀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어떤 굉장히 그 다양한 그러니까 그 다중인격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우리 당원들은 모두 국내외 홍콩, 미얀마, 북한 등을 가리지 말고 민주주의 파괴자들에게 맞서는 수호자가 되어야 된다고 당대표 후보 경선 시에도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학생들을 물고 태어난 수저의 색깔 때문에 꿈을 지워나가는 사회는 공정하지 못하다. 이런 또 굉장히 그럴듯한 발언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비빔밥의 재료는 모두 갈아서 밥 위에 얹어준다면 그것은 우중충한 빛일 뿐이고 먹는 느낌은 생각하기도 싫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비빔밥의 고명을 갈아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stereotyping, 다시 얘기해서 다음에 대한 강박관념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게 당대표 수락연설에 나왔던 얘기고, 당무 거부 사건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됐는데 그런 식의 인식을 가진 사람들이 당 주변에 있다는 것은 선거의 필패를 의미한다.
후보의 권위를 빌어가지고 호가호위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실패한 대통령 후보, 실패한 대통령 만드는 데는 일조하지 않겠다라고 딱 잘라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결국 또 다시 또 윤석열과 함께 또 같이 갈아가게 됐죠. 그리고 또 이런 말까지 했어요. 당무 거부 바로 직전에 인터뷰 또 무슨 얘기냐면 당대표는 적어도 대통령 후보의 부하가 아니다. 이거는 또 뭔가 오마주가 되죠. 그때 당시에 윤석열 씨가 검찰총장의 입장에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한 얘기가 있죠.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시녀가 아니다. 부하가 아니다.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선거에 지면은 갈 사람은 당신과 나뿐이다 라고 윤석열에게 직격탄을 날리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이제 한참 얘기가 되죠. 가세연이 사실은 이준석 성상납 사건이라는 경천동지 코미디 폭로 프로그램이 있었죠. 한국 좌우 언론이 어떻게 모두 짜고 치는 고스톱판처럼 일체 모른 채 묵언 수행 중인 것이 또 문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준석의 실제 음성이 가세연을 통해 공개되어 성접대를 했다는 장 씨가 50만 원을 여성 접대비로 지불했음을 밝혔다라는데, 대전에서 유성에서 50만 원이면 2차 가는 가격이 맞는 것 같죠? 그리고 국민의힘 당대표 정무실장의 실명까지 거론됐고요. 이 정무실장이 사건을 무마하려는 내용까지 공개가 됐었죠. 가세연의 경박성과 성상납 이미지를 포함해가지고 오늘 한국 현실이 제 아무리 요지경이라 한들 온 언론이 쉬쉬하면서 끝까지 모른 채 할 수만은 없는 전체적인 확장성을 사유해 볼 수는 있습니다. 결국 이준석, 김무성, 조선일보, 검찰, 유승민 등 모두 얽혀있는 세상사 개별의 미확정성이 제 아무리 요지경이라 해도 전체적인 확정성이 개별의 미확정성을 넘어서는 사태의 진행은 언제나 추측해 볼 수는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 강용석 씨가 경기도 도지사 출마를 위해서 복당 신청을 했죠. 결국 그 복당 신청이 거부가 됐는데 그걸 가지고 또 말이 많이 나오죠. 국민의힘 그 복당 거절된 뒤에 그 강용석 씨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나도 납득이 안 된다. 강용석은 국민의힘당 당대표감인데 하버드 나왔지, 막말 잘하지, 불륜도 했지, 국회의원 됐지, 성상납 받은 현 당대표보다 스펙이 더 좋다. 국민의힘 당직자가 되거나 후보로 나오려면 성상납과 관련된 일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건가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치가 썩었다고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낡은 정치를 새로운 정치로 바꾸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이것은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준석 열사에 대하여 몇 가지 코멘트를 하고 나갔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